핫전드 없어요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네. 잘 진행되고 있는데? 꼬장하시는 분 있어요?
이거 한 마리 좀 죽여주세요.
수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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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오세요.
딸피해요, 기지조.
빨리, 빨리, 하트징. 웨이브 빨리 오세요. 빨리, 빨리.
예, 방 빼고 갈게요, 예.
다 같이, 다 같이 덮어 올리고 한 번 들어가요, 한 번.
아니, 전도 없다니까요, 지금? 뭐 하시는 거예요? 뭐, 선동질이야.
2, 1, 5.
아, 저기요.
아, 누군데요, 그게 누군데요?
지금 좀 혼란스럽거든요, 지금.
아니, 누군데요, 그게?
말을 해요 좀.
아, 진짜, 씨.
아니, 무슨 방송을 보고 있어요. 보루를 도는데, 인던 도는데 집중 안 하시고.
곡사님이 지금 핫전드라고, 지금?
일로 오세요. 탱크로 오세요. 아.
아, 힐 좀 달라고요. 아, 뭐야, 이거. 기지조. 기지조 뭐예요, 미니님?
님들 웨이브 따라서 올라오세요.
아, 병신, 진짜.
가만히 좀 계세요, 기지조.
아, 집중 좀 할게요. 왜 그러시지, 다들? 소리 지르시고. 하트징, 웨이브 하트징 대기해요.
아니, 힐을 하고 있는데 왜 죽어요, 이게?
아.
웨이브 하트징 대기할게요.
아니, 그게, 핫전드 입고 없고 뭔 상관이에요. 지금 힐을 왜 안 하냐고요.
아니, 무슨 핫전드가 있어.
아, 진짜.
누가 핫전드인데.
빨리 부활해, 부활, 부활.
아, 진짜, 키보드 왜 이래.
빨리, 빨리 부활, 부활, 부활.
빨리 부활하세요.
아니, 웨이브 왜 안 오시는 분들이 다 이제 오셨네.
아.
빨리 부활해요, 빨리.
아니 뭐 다른 분들 마이크
탱크보다 앞에 가지
님들 거기
안 돼요?
마세요, 기지조.
나오면 잡고 내려오세요. 밑으로.
다른 분들 뭐 마이크 안 돼요?
저 루 좀 해주시고요, 소병장교. 아.
저희 포장님,
아, 오랜만에 보러왔는데 짜증나게 뭐 하는 거야, 이게.
수성조 리딩 누구예요?
네?
수성조 리딩 분 누구예요?
수뚱뚱님이요, CL.
저 사람 마이크 안 돼요? 징도 아예 안 찍는데요?
수뚱뚱님.
뚱뚱님이 뭐 꼬장이에요? 꼬장 있다 그러는데?
수뚱뚱 이 사람이, 핫전드 이 사람이.
네. 말씀하세요, 뭐요?
수뚱뚱이 핫전드 맞죠, 지금?
아니 곡산대요 수뚱뚱님. 징표도 안 찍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까부터?
네. 핫전드님, 곡사, 지금 방명록 가보시면은 핫전드라고 방명록 있거든요?
님들 위에 잡고 웨이브 아래로 뛰어내리세요.
네, 저한테 뭐라고 하지
본인이요?
이 사람 부캐 아니에요, 부캐 아니에요?
마시고요. 지존전사라고 한번 들어가 보세요.
아, 진짜.
없는데요? 지금 쳐봤는데, 지금?
아니, 뭐.
지존전사 들어가면 있어요.
네, 지금 쳐봤는데 없다고요.
진짜 전사예요?
저 스샷 보여드릴까요?
웨이브 내려와서 3번부터 볼게요.
아 진짜 전사냐고요?
아, 집중할게요.
아, 이제 알았다.
기지조 치우님 부활 안
기지조 집중
기지조,
했어요?
좀 하세요, 집중 좀.
학군타조 어글 좀 잡아주세요, 기지조.
아 기지조 치우님 알아서 일어나세요.
아니,
뭐 똥인지 된장인지 말까지 해줘야 돼?
하쿤타 어글 좀
지금 주작의 부활님.
아니, 부활해달라는데 말을 그따구로 해요?
잡아주세요. 기지조.
아, 일어나든가.
아,
한손 안 걸었어요, 처음부터?
가만히 계세요.
마도라고요. 치우가 아니라.
아, 그러니까.
아니, 이쪽을 나갔어요.
<clears throat> 아, 마도고 치우고, 뭐 어차피 죽을 거잖아.
그냥 부활의 성에서 일어나서 오면 되지.
왜 이렇게 거지 같은 것들이 다 있노, 진짜.
뭐라고요?
의지 같은 거 아니야? 왜
아, 치우한테
아,
개새끼야.
부활해달라는 게 뭐가 이렇게 잘못됐는데, 지금.
싸움은 이따 하시고요.
포장님. 전현 누가 받았어요, 지금?
포장이고 나발이고.
포장님, 전현 누가 받았어요, 지금? 어디서 딜러 주제에 일개 리딩한테 대들고 있어.
제가 받았어요. 지금 방금 말하신 분 누구세요?
개새끼가 다 있나, 진짜.
실버하트님, 리딩들한테 말 대꾸하지 마세요.
왜?
찬이 없어서 기지조 한 쿼터만
웨이브 나갈게요, 웨이브
내 니리
딸게요, 일단.
나갈게요, 님들.
못해하고 씨발놈만 니 탓 들어왔냐?
아, 욕은 나중에 하시고요.
리딩 할 줄 모르니까 딜러 온 거 아니에요. 입 다물고
아, 그 니리 선택
아니, 웨이브
계시라고요,
잘하나.
님들
포장님 말 들어줘봐요,
그러니까.
나갈게요.
잠깐만요.
아,
좀 보세요.
잠깐만요.
아, 웨이브! 아, 좀 나오세요, 님들아.
고니가 누군데, 고니가!
대박이다.
실버하트 저 새끼 뭐야, 저 일개 딜러 주제.
저 고니가 누구예요?
리딩들한테 까불고 있어.
고니 없어요.
방금 말하신 분 누구세요?
저 실버하트인데요.
웨이브 님들 좀 나오세요.
아,
아, 말 더럽게 안 듣네, 이분들.
피클 이 새끼가 지금 고니네, 개새끼 이거, 어? 너 고니 맞지, 너? 어?
조용히 하세요.
예. 야, 학군다 빨리 잡을게요, 빨리 이거.
실버하트님, 일어나라고요. 거기가 편해요, 누워있는 게? 씨발, 일어나서 잠을 자고 있어.
보세요, 기지조.
씨발놈아, 일난 지가 언젠데 일나라고 쳐 일나라고 하고 자꾸.
그럼 딜이나 똑바로 해!
하지 마시고요.
하고 있잖아, 개새끼야.
<laughs>
딜도 안 나오는 새끼가.
초심님 띄워주세요, 여기 초심님.
노란 새끼가 다 있네, 진짜.
초심님 띄워주세요.
일라라가 뭐야, 일라라가.
하천대 반갑다. 나 AC팅이야.
핫전드네요.
누구요?
AC팅이야.
NC똥?
반가워. 이런 탱이라고 이 띠때야.
인사상이 다 계시네, 거기.
예?
어디서 핫전대질이야.
하전드질이 무슨 질인데요?
하천도 집이 뭐야.
<laughs>
너 임마 목소리 내가 알아 임마.
아,
너 목소리 안다고 이 띠때들아.
아니,
너도 몇 명 지금 같이 왔지? 다 알아.
핫전드질이 무슨 질이야? <laughs>
<laughs>
야, 씨.
핫전드네요.
아이고, 핫전대.
야, 신종 단어가 나왔네, 핫전드질.
저
공성탑 갈게요, 공성탑.
전드질.
님들 집중해주세요.
희정님,
실버하트님은 사과하고 나가세요.
주작의 부활님, 저기,
님들
예? 예?
간부고요. 예.
에드나니까 여기 붙으세요. 아, 에드 맞네.
아니, 부활해달라는 게 그렇게 잘못된 거예요?
아니, 기지주 말 좀 들어요, 기지주.
일단
보루,
아니,
애드나신
본신님 말 좀
에드내고 있어.
분 수성조로
들으라고요.
에드내고 있어.
가시고 전차부터 먼저 딸게요.
실버하트님.
기지조.
부활해달라는 게 잘못된
한번 님들
아니, 실버하트님, 제 말
거냐고요.
몹부터 잡아, 몹부터 잡아,
들어봐요. 님 태모를 지금 보러 온 것만으로 감지덕지 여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지랄하고 진짜 빨리.
지랄. 포장님, 저것이나 지금
욕은 하지 마세요.
아,
욕하는데?
님들,
욕하지 마시고요. 일단 빨리.
아니, 저 지금 핫전드 있어도 지금 뭐, 있다 쳐도 잡을 수
몹부터 잡아요, 몹부터.
아, 깰 수 있어요.
있어요, 이거. 레슬링 할 수 있으니까 좀 집중 좀 하라고요, 이 사람들아.
몹 좀 잡으라고, 님들. <laughs> 왜 이렇게 씨발.
아니, 애드나신 분 수성조 갔다 가시라니까.
실버하트 딜하라고.
하고 있잖아.
아니, 오늘 다 주관이 강하신 분들만 모였어, 웨이브조가. 앞만 봐, 이분들.
실버하트 저거 어디다 써먹어?
아,
성공하실 분들만 모였네, 오늘 웨이브조는.
저희 포장님, 실버하트 하는 거 없는데 수성조로 옮겨져가지고 리산더 몸빵이나 좀 대신 하라고 해주세요.
자팟이요?
네.
아, 자팟을 왜 보내줘요?
그럼 포장이 알아서 할 거예요.
치유 있는데요? 바빠세? 아, 이제 막 링딩 하실라 하시네. 팟 조율하고.
지금 사진이라 지금 못 들어갔어요.
저 새끼 니값하네. 안 기모 뒤로 온네. 아.
수성조 안으로 들어오세요. 아,
아, 실버하트 누가 받았어. 아.
사진 어디서 갈 거예요?
예, 에이스탱님, 잠시만요.
님들 빨리 이거 깨요, 이거.
뭐야, 지금 리산더 지금 막고 있어요.
아,
수성조, 아, 뭐야.
리산더 보호하러 갈게요, 보호하러.
왜 파티가 왜 조정이 됐지?
이거 리산더 혹시나 모르게 죽으면은 저희 장례식장 가야 돼요, 같이.
아니, 희선님, 저,
파티를 누가 조정하셨죠?
이거
마이크 좀 잠그라고요.
파티 조종한 사람 실버하트.
일산도 장례식 가야 된다고 하신 분 누구예요?
실버하트요, 실버하트.
아,
포장도 없다, 개새끼야.
예?
수고하세요.
한 게 뭐 있다고 수고를 해.
아, 지금
아.
아, 참 탈탈해, 이 사람들.
아.
아.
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
깰 수 있어, 이거?
아, 진짜.
아니, 이거, 리산더 이거만 잡으면 돼, 이것만.
충분한데?
아니,
실버하트 나갔네.
아니, 님들, 제가 딜, 씨발, 한 5초 후에 시작한 것 같은데 어글이 바로 저네요?
왜 나가시는 거예요? 아,
님들 노세요?
아니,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.
아, 엘브 새끼들 어디다 써먹어. 소호 같은 새끼들.
아,
님들 이거 75신 분들 다 같이 변신해가지고 잡으면 잡을 수 있거든요?
어이, 어이!
아, 이거 렉 떴네.
아.
아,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 큰일 났네, 큰일 났네.
작전이 왜 이렇게,
쥐벌놈.
같이 짜고 왔는데 뭐 어쩔 수 없네요. 수고들
뭘 짜고, 이 새끼야!
됐죠?
에이씨.